나마스테. 요가 강사 이지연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그동안에 요가 시간에 했던 동작들을 어, 하나하나 접목해서 기본 동작과 시작을 해서 본동작으로 이어지겠습니다. 따라해 보시고 건강 유지하시게요. 자, 두 발을 자, 앞으로 보내시고요. 사십오 도 각도로 열어주시게요. 그리고 양손은 골반에 내려놓으시고요. 허리를 반듯하게 어, 중심 잡아주시고, 자, 발목과 고관절 쪽에 가볍게 풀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기본 동작이라는 것은 온몸을 자극해서 가볍게 긴장 풀어주시고 본동작으로 이어지는 거 아시죠? 네, 잘하셨고요. 자, 발하시고요. 자, 두 발을, 자, 발 뒤꿈치를 모아주시고 발끝을 모아주시고요. 자, 허리 곧게 펴시고, 자, 골반의 중심 잡으시고요. 양손 배꼽으로 가져오실게요. 자, 잘했어요. 자, 배꼽에서, 자, 가볍게, 자, 정글 자세 이어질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내쉬는 호흡으로, 자, 발등 늘리면서 이렇게 쓱 끌어올릴게요. 이렇게 늘려요. 둘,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내쉬면서 가볍게 팔 풀어놓을게요. 잘하셨어요. 다시 두 발을 사십오 도 각도로 열어서 다시 한번 풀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주 잘하고 있어요. 네, 잘하셨고요. 자, 두 발을 반결과부 자세로, 자, 앞으로 놔줄게요. 허리 반듯하시고요. 자, 우리 항상 했던 기본 동작 있죠? 자, 팔 초까지 동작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갈게요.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뒤로 걸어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지그재그로 갈게요. 자, 호흡 마시고 내쉬면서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내쉬는 호흡으로, 자, 겨드랑이 임프 쪽이죠? 거기를 가볍게 누르면서, 자, 우리 그 신진대사라는 게 있죠. 우리 말초신경부터 모세혈관까지 자극해서 신진대사 환원해서 피로가 풀어줄 수 있는 그런 동작들이 이어도록 할게요. 자, 바로 하시고요. 양손 가볍게 수평 유지해 볼게요. 네, 잘하셨어요. 자, 오른손을 갖다가 뒤집어서, 자, 귀 옆으로 보낼게요. 그리고, 자, 시야가 여기 이두박근 쪽에 안 보일 정도로 하시고요. 옆을 쓱 끌어올릴게요. 십오 도 각도로 정도로 하셔도 좋아요. 자, 내쉬는 호흡에, 자, 왼쪽으로 기울기 갈게요. 내쉬면서 천천히. 자, 내쉬는 호흡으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내쉬면서 가볍게 정면 돌아와요. 자, 반대쪽 갈게요. 자, 왼손 뒤집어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내쉬면서 가볍게 내려놓을게요. 잘하셨고요. 자, 오른손으로 왼쪽 무릎을 지그시 눌러주시고요. 자, 가볍게 허리 틀어서, 그렇죠. 내쉬는 호흡으로, 자, 비틀기 갈게요. 자, 호흡 마시고 중심 잘 잡으시고요. 자, 왼쪽 골반을 살짝 더 밀어낼게요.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정면 돌아서 반대쪽 갈게요. 후. 자, 다시 한번 골반 밀어내시고, 둘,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정면으로 돌아서 잘하셨어요. 다시 두 발을 곧게 펴내서 다시 한번 풀고 가도록 할게요. 자, 하체 쪽으로 가볍게 순환이 되도록 잘 해주시고요. 자, 발끝 앞으로 당겨볼게요. 자, 발등 밀으시고 다시 발끝 앞으로 당기시고 한 번 더 밀고 당기고 잘하셨고요. 자, 엉덩이를 살짝 들어서 밸런스 잡아주세요. 자, 밸런스가 깨지면 균형이 깨진다는 거 아시죠? 자, 양손 힙 뒤쪽으로 가서 십오 도 각도로 살짝 뒤로 보낼게요. 엉덩이 살짝 들었다가, 자, 왼쪽 발을 끌어올려보세요. 그렇죠? 자, 발 뒤꿈치를 밀어서, 자, 내쉬는 호흡을 밖으로 밀어낼게요. 자, 호흡 마시고 내쉬면서 비틀게 갈 거예요. 자, 오른쪽으로 가볍게 발끝이 밀어져요. 후, 그렇죠? 자, 중심은, 자, 왼쪽 골반을 갖다가 쓱 밀어요. 후, 그렇죠? 자, 내쉬는 호흡으로 골반 척추 쪽에 유연성을 발휘하시고요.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내쉬면서 정면 돌아와요. 그죠? 반대쪽으로 할게요. 자, 호흡 마시고, 자, 왼발 끌어당기셨다가, 자, 밀어요. 자, 내쉬면서 반대쪽으로 가요. 후. 하나, 둘, 셋, 넷. 자, 중심. 자, 왼쪽 골반 중심 주시고요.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잘하셨어요. 호흡 마시고 내쉬면서 정면 돌아갈게요. 양손 배꼽 올라서 다시 밸런스 잡고 갈게요. 하나, 둘, 셋. 발끝 누르시고 셋, 둘, 셋. 한 번 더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잘하셨고요. 자, 가볍게 팔 풀어서 다시 한번, 자, 골반 다시 한번 정리하고 가도록 할게요. 자, 밸런스 잡으세요. 자, 균형이 깨지면은, 자, 우리 운동할 때 균형 깨지면서 운동하면 아니하고 못하다는 거 말씀드릴게요. 다시 발끝 앞으로 당기시고, 자, 밀고 당기고 잘하셨고요.
자, 왼발 안으로 가져오시고 오른발을 자, 옆으로 보내볼게요. 그래서 오른쪽 왼쪽 균형 잡아서 가도록 하겠습니다. 양손으로 발목 잡으시고 발끝 잡아주시고요. 그래서 자, 오른쪽 보면은 음, 골반 앞으로 쓱 밀어내요. 그렇죠. 밀면서 중심 딱 잡으시고요. 자, 왼손 힙 들여서 걸, 엉덩이 쪽에다 내려놓을게요. 그렇죠. 이렇게 균형 잡으시고요. 자, 내쉬는 호흡에 자, 오른쪽 골반 살짝 앞으로 밀어볼게요. 그렇죠. 그러면서 내쉬는 호흡에 천천히 자, 몸통 틀어서 자, 턱이 뒤쪽에 있는 어깨선을 맞춰볼게요. 둘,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내쉬면서 정면으로 돌아와요. 자, 오른손으로 엄지발가락 잡으시고 왼손 귀 옆으로 갈게요. 자, 기억나죠? 이렇게 우리가 했던 동작들. 자, 여기 어, 손이 올라가면 귀 뒤로 보내면서 옆구리 늘리시고, 자, 이쪽에 늘려주시고, 자, 호흡 마시고, 자, 내쉬면서, 자, 또 귀엽게 갈게요. 둘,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결 따라서, 자, 회전해서 왼손, 자, 가볍게 골반 밀어낼게요. 후, 둘, 셋. 고개 너무 지나치게 잡치지 마시고요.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내쉬면서, 자, 자연스럽게 회전했다가, 자, 왼발을 앞으로 보내시고 오른발 쓱 밀어낼게요. 그렇죠? 그래서 양손 앞으로 뻗어서 후. 손끝하고 발끝 서로 멀어져서 엉덩이 쪽에 자극이 와요. 그 자극된 부분을 자, 의식하셔서 가볍게 늘려주세요. 둘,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내쉬면서 천천히 상체 일으켜서, 자, 왼쪽 발, 자, 발끝을 세워서 상체 끌어올릴게요. 후, 둘. 자, 골반, 척추, 허리 쪽 연쇄를 발휘하는 동작이죠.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가볍게 수평 유지하시고요. 자, 왼손을 오른쪽으로 틀어서, 오른쪽에서 다시 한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내쉬면서 정면 돌아. 잘하셨고요. 다시 한번 밸런스 잡고 반대쪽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시 자, 양손 깍지 끼시고, 자, 밀고 당기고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한 번 더 할게요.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잘하셨고요. 자, 여러분 반대쪽 가겠습니다. 자, 오른발 안으로 가주시고요. 왼쪽 발 옆으로 보내볼게요. 허리 세우시고요. 자, 뻗어있는 쪽하고 접어있는 쪽을 의식이 있을 거예요. 뻗어있는 쪽은 좀 가벼운 느낌이 들어요. 그래서 뻗어있는 쪽으로 어때요? 몸을 좀 더 이동을 해서 자, 중심 딱 잡으세요. 그래야지 밸런스 잡겠죠. 자, 양손, 자, 엄지발가락, 발목 잡으시고 허리 반듯하게 세우시고요. 후, 둘, 셋, 네, 잘하셨고요. 자, 왼손, 자, 엉덩이 뒤쪽에 골대도 딱 내려놓으시고요. 다시 한번 상체 쓱 끌어올리시고. 잘하셨어요. 자, 내쉬는 호흡에 천천히 후. 자, 턱하고 어깨 일직선 만드시고요. 자, 왼쪽 골반 쪽 중심 잡고 가요. 들뜨진 느낌 들 거예요. 그래서 중심 잡고 세우시고, 둘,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내쉬면서 정면으로 돌아올게요. 좋아요. 자, 왼손 엄지손가락, 자, 오른손 귀 옆으로 갈게요. 그렇죠? 제가 손이 올라갈 때는 옆구리 늘려서, 자, 이두박근 쪽에, 자, 요 시야 쪽 가리지 않도록 쓱 끌어올렸다. 후 내쉬면서 천천히, 천천히, 자, 내가 할 수 있는 만큼만. 그렇죠? 둘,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잘하셨어요. 자, 내쉬면 회전하면서, 결 따라 회전하면서 발 뒤꿈치 중심 잡고, 자, 스트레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내쉬면서 천천히 또 회전하면서, 자, 왼쪽 발, 자, 발끝 딱 밀어내시고요. 엉덩이 쪽에 뻑적지근한 엉덩이 쪽에 자극하시고요. 손끝 밀어낼게요. 둘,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호흡 마시고 내쉬면서 천천히 상체 이렇게 해서 발끝 세우시고요. 자, 후. 그죠? 어, 운동을 하다 보면 뻑적지근하거나 안 되는 쪽 있죠. 그 부분을 자극하셨다가 중심 잡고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내쉬면서 자연스럽게, 자, 돌아와서 다시 한번 기울기로 풀고 가도록 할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주 잘하셨어요. 자, 두 발을, 자, 우리 박쥐 자세라는 게 있어요. 그죠? 자, 박쥐 자세는 우리가 신지드세 장 기능을 회복시키고 간 기능까지 회복시켜준다는 이런 동작들이죠. 그래서 이 내전근 쪽에 토닥토닥 두들겨서 가볍게 풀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영상 속에 선생님 보고 하니까 너무 재밌죠? 아, 저도 너무너무 진짜 여러분들을 본 것 같은 너무 기쁘고요. 너무 좋아요. 자, 너무 두들겨서 틈틈이 여러분들이 이렇게 운동을 하셔서 건강을 지켜갔으면 정말 좋겠다는 생각이 들어서 선생님들이나마 이렇게 준비를 하고 있어요. 잘하셨고요. 자, 바라시고요. 자, 골반까지 두들겨 볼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내쉬면서 양손 십일자로 내려놓으시고요. 골반과 발끝 앞으로 당겨볼게요. 후. 자, 내쉬면서 자, 오른손 왼손 앞으로 밀어볼게요. 후. 척추부터 배꼽 내려가요. 자, 내쉬는 호흡에 내가 할 수 있는 만큼 욕심 부리지 않으실게요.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잘하셨어요. 자, 내쉬면서 천천히, 천천히 상체를 일으켜서 정면으로 돌아왔어요. 자, 양손 깍지 한번 껴볼게요. 우리 했던, 항상 했던 동작들이죠. 어렵지가 않아요. 그죠? 자, 어, 손 끝을 자, 천장으로 밀으면서 옆으로 늘려볼게요. 후. 자, 발목 앞으로 당기고, 밀고, 당기고, 밀고, 당겨서. 자, 호흡 마시고. 자, 내쉬면서, 자, 천천히, 자, 왼쪽으로 기울기 가볼게요. 후. 할 수 있는 만큼만. 자, 오른쪽 중심을 안 잡으면 따라올 수 있죠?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내쉬면서 한 번 더 늘려서, 늘려서 정면 돌아와요. 안전하게 돌아오시고요. 다시 호흡 마시고, 자, 내쉬면서 반대쪽 갈게요. 하나, 둘, 내쉬는 호흡이에요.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호흡 마시고 내쉬면서 천천히 발가락에 내려놓겠습니다. 아주 잘하셨고요. 자, 두 발을 다시 모아서 자, 고관절 쪽에 다시 풀고 밸런스 잡고 갈게요. 됐죠? 엉덩이를 들었다 놨다 하면서 균형 잡고 가요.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다시 발끝 앞으로 당기시고 밀고 당겨요. 자, 내쉬는 호흡 한 번 더 내 몸 정리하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왼손으로 오른쪽 허벅지 쪽으로 가고요. 자, 가볼게. 골반을 자, 앞으로 밀면서 허리를 딱 세울게요. 자, 발끝 앞으로 당기고, 자, 밀면서 천천히 비틀기 갈게요. 됐죠? 복부 쪽과 고관절 쪽에 중심을 잡으시고, 둘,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내쉬면서 정면 돌아. 반대쪽 갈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호흡 마시고 내쉬면서 정면. 아주 잘하셨어요. 자, 여기까지니까 어때요? 너무 좋지요? 다음 시간에 또 다른 동작으로 여러분들을 만나 뵙겠습니다.